안녕하세요. 놀란사주입니다. 2026년 입춘 날짜로는 2월 4일경 시작되는 경금일간의 병오년 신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금일간 병오년 한 줄 운세는 좋은 남자 만나세요 입니다. 천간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천간에는 병화, 편관이 들어옵니다. 천간 지지 모두 여기 여러분들 빨간색 보이시죠? 천간 지지 모두 관이 함께 들어오는 관살 혼잡의 기운이 완연합니다. 화에서 병화는 제왕지에 놓여요. 그래서 아주 강력한 편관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올 한 해 각오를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나쁜 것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 여러분들 각오는 하시되 너무 두려워하지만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사회적으로는 여러분들이 갑작스러운 승진을 하시게 되거나 아니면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막중한 그런 업무를 맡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과중한 업무 그리고 주변의 기대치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이 관은 이렇게 이 경금일간을 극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걸 느낄 수 있냐면 심리적인 압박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 심리적인 압박감을 좀 크게 느끼시는 한 해가 될 겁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에 따라서는 위축이 되기도 할 거고요. 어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부담스럽다든지 주변 사람들의 평가나 이런 게 의식이 된다든지 이럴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이런 시기를 잘 넘기고 여러분들이 보란듯이 해낸다면 이 병화의 특성상, 이 드러내는 병화의 특성상 여러분들이 대외적으로는 본인의 존재감을 아주 확실히 각인시키는 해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편관이 강하긴 하지만 두려워하지만은 마시고요. 당당하게 병화의 빛을 마주하시기 바랍니다. 지지에는 오화, 정관이 들어옵니다. 천간의 편관이 밖으로 보여지는 화려한 명예라면 지지의 정관은 실질적인 어떤 지위 혹은 조직 내에서의 안정적인 위치 이런 게 되겠습니다. 오화 정관은 경금을 무자비하게 압박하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소프트하게 담금질을 하면서요. 사회적인 성숙이나 변화를 요구하는데요. 그런데 이 오화의 지장간에는 기토가 있어서 고생을 이겨내면 결과물이 따를 수 있는 형국입니다. 취업이나 승진, 그리고 자기 발전 등등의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한 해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이성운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관성은 여성을 극하면서도 보호하는 남성을 의미합니다. 뭐 이제 시대의 흐름이 바뀌어서 이거를 바꿔서 봐야 된다 하시는 분들도 그런 의견들도 있는데요. 아직까지 그게 뭐랄까 통일된 어떤 그런 개념은 아니니까 아직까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올해는 천간의 병화와 지지의 오화가 함께 들어오는, 보시면 알겠지만 편관, 정관, 관살, 혼잡으로 들어오죠. 이러면 여성분들에게는 그러니까 이성운이 매우 강력하게 작용을 하는 거죠. 단순히 스쳐가는 인연이 아니라 본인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거나 사회적으로 능력을 인정받는 빛나는 존재감을 가진 배우자감을 만날 확률이 높겠습니다. 그러니까 배우자도 만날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특히 여성분들에게는 나를 빛내줄 귀한 인연이 곁에 머무른 시기이니까요. 여러분들 마음의 문을 여시고 다가오는 운을 기쁘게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경금일간의 병오년 신년 운세에 대한 총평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통해서 힘을 주시고 이어지는 일주별 신년 운세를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일주별로 간단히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일주로만 본 운세라는 점 감안하고 봐주시고 원국 내의 다른 글자들에 따라서 여기에 있는 글자들 있죠. 원국 내의 다른 글자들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인지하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간여지동 경신일주입니다. 천간과 지지가 모두 하나의 기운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왜 뭔가 개성이 뚜렷한 거를 말할 때 색깔이 뚜렷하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여러분들 일간이 하나의 색깔이니까 당연히 자신의 주관도 강하고 웬만한 압박에는 흔들리지 않는 강철 같은 기질을 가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관도 강하고 색깔도 강하고 당연히 고집도 있고 집약된 기운이 금기운이라서요. 다소 냉정한 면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랄까 결단력하고 이어지는 거죠. 이런 경신일주이기 때문에 어지간해서는 세상과 타협 따위는 하지 않습니다. 병오년에 이 신금이 오화를 봅니다. 여러분들 먼저 병오년에는 이동수가 있을 겁니다. 또는 환경에 변화가 있을 건데요. 이것들은 주로 어떤 환경이냐면 직장과 관련된 환경의 변화일 것입니다. 앞서 총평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책을 여러분들이 맡게 되시거나 아니면 더 큰 조직으로 자리를 옮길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는 이 관운이 강하게 들어오니까 승진 등의 명예가 높아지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과정에서 당연히 스트레스는 여러분들 있을 수 있으니까요. 이 점을 잘 유념하시고 대귀를, 아주 귀한 기회를 잘 잡으시기 바랍니다. 경신일주인 분들은 경신이라고 남겨주세요. 적극적인 일주는 제가 영상 제작의 우선순위 등을 정할 때 참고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경자일주입니다. 일지에 자수 상관을 두고 있어서요. 깨끗하고 맑은 일주인데 너무 맑다 보니까 물이 너무 맑으면 물고기가 살지 않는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맑다 보니까 당연히 예민한 구석도 있고, 그리고 본인이 굉장히 맑고 깨끗한 사람이다 보니까 사람들하고 조금 잘 어울리지 못한다든지 부딪히는 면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당연히 조직보다는 개인 사업이나 전문직이 잘 어울릴 수밖에 없습니다. 병오년의 경자일주는 천극지충에 해를 맞게 됩니다. 천간에서는 병화가 경금을 치고 지지에서는 오화가 자수와 정면으로 충돌하니까요. 안팎으로, 그러니까 사회생활에서도 자신의 내면에서도 거센 풍랑이 몰아치는 굉장히 격동의 시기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 앞에서 결정을 잘 못할 수 있어요. 내면에서 갈등이 많아서 이러자니 이게 문제고 저러자니 저게 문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빠질 수 있고요. 또는 선택도 잘 못할 수 있습니다. 선택을 내리지 못하고 보류하게 되고 번복하게 되고 뭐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특히 대외적으로는 화려해 보일 수 있는데요. 내면에서는 뭔가 내 편이 없는 것 같으니까 외로움이나 어떤 공허함이 마음을 가득 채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이렇게 생기면 이게 해소가 돼야 되는데 해소가 잘 안 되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다른 쪽에서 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길 수 있냐면 사치나 과시욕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거를 이제 감정적으로 소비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당연히 지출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자일주분들은 재물관리 면에서 뭐 사실은 뿌리부터 문제를 해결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마인드 관리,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하셔야 되는 한 해가 될 겁니다. 쉽진 않겠지만 여러분들에게 가장 요구되는 거는 절제력이라고 보여집니다. 병오년에 힘든 일도 있겠지만 이런 갈등이나 어려움들을 잘 이겨내시면 이 얻은 경험치는 본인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결과적으로 한 단계 더 높은 차원으로 도약하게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이 점을 꼭 명심하시고 병오년 한 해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신이 경자일주인 분들은 경자라고 남겨주세요. 적극적인 일주는 제가 영상 제작에 우선순위 등을 정할 때 참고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엔 경진일주입니다. 일지의 진토 편인을 깔고 있는 경진일주죠. 이 경진일주는 일단 괴강살로 아주 독립심이 강하죠. 자존심하고 명예욕도 아주 강한데요. 그런데 속정은 따뜻한, 속마음은 따뜻한 그런 일주입니다. 병오년은 천간과 지지가 모두 강력한 불의 기운으로 이 금기운을 위협하는 형국인데요. 경진일주에게는 이 진토라는 든든한 방어막이 있습니다. 이 진토는요, 여러분들 습토예요. 습토. 습기를 머금은 흙으로 맹렬한 병오의 화기를 흡수해서 이 금을 생하는 화생토, 토생금의 작용을, 이 완충작용을 완벽하게 수행을 할 겁니다. 이 맹렬한 이 화기운에 다른 금일간들이 이 관살의 압박으로 고전을 할 때 경진일주는 오히려 화기를 조절해서 자신의 에너지로 바꾸는 탁월한 능력을 발휘할 것이기 때문에 이 관살로 인한 충의 작용도 미미할 것으로 보입니다. 경진일주에게 병오년은 강력한 불길 속에서도 타지 않고 오히려 빛을 발하는 해입니다. 본인의 냉철한 판단력에 진토의 포용력을 더한다면 사회적으로 큰 인정을 받고 그리고 기대 이상의 어떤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는 뜻깊은 한 해가 될 겁니다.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이 경주일주인 분들은 경진이라고 남겨주세요. 적극적인 일주는 제가 영상 제작의 우선순위 등을 정할 때 참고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경인일주 보실게요. 일지에 편재를 깔고 있죠. 편재를 깔고 있어서 재물에 대한 욕심도 강하고요. 재물을 취하는 능력도 뛰어납니다. 다만 절지에 놓여 있기 때문에 재물을 관리하는 능력은 조금 약해요. 아울러 재성을 추구하기보다는 명예를 추구하면서 살아야 좋습니다. 일지하고 세운의 지지가 합을 합니다. 인오술이 화국을 형성하잖아요. 그런데 인오반합이라고 해서 아주 강한 화기운을 지지에서 형성을 합니다. 이렇게 지지에서 합을 하면요. 특히 삼합을 하면 여러분들 자신의 인생에 큰 변화가 있을 한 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는 주변 환경과 신변에 매우 큰 변화가 예상이 되는 거죠. 대인관계가 확장되고 사회적으로 여러분들의 어떤 활동성도 증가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리고 이성운도 좋아요. 매우 강력하고 매력적인 인연과의 만남이나 결혼운이 들어옵니다. 경인일주에게 병오년은 화려한 조명 아래서 나 자신이 주인공이 되는 그런 한 해가 될 겁니다. 쏟아지는 관심과 업무적인 압박을 여러분들이 즐길 줄 아는 여유를 가진다면, 왜냐면 여러분들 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이 관의 기운이 여러분들한테 주는 그 억압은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업무적인 압박, 업무적인 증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런 거를 즐길 줄 아는 여유를 가지신다면 여러분들이 어떤 인연에서의 결실뿐만 아니고 거기에 더해서 사회적인 어떤 입지까지 여러분들이 단단히 다지는 아주 좋은 한 해가 될 거라고 봅니다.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이 경인일주인 분들은 경인이라고 남겨주세요. 적극적인 일주는 제가 영상 제작의 우선순위 등을 정할 때 참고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경오일주 볼게요. 경오일주는 목욕지에 놓여서 깔끔 그 자체죠. 미남미녀도 많고 그리고 도화의 기운이 있다 보니까 대체로 인기도 많습니다. 그런데 일지가 정관이다 보니까요.
일탈 등을 속으로 생각할 뿐 쉽게 겉으로 드러내진 않습니다. 그런 면이 있어서 내적 갈등이 있을 수 있는 사주니까 감정 조절을 잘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병오년의 이런 경오일주는 일지와 세운이 같은 글자로 만나는 오오자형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안팎으로 뜨거운 화기가 몰아치는 매우 고단한 한 해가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일지의 화와 세운의 오화가 부딪히면서 발생하는 자형의 기운은 외부적인 문제보다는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내적 갈등, 내면의 갈등과 스트레스로 나타나기가 쉽습니다. 생각 정리도 잘 안되고 본인 스스로를 자책하거나 아니면 과도한 책임감에 짓눌리는 등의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어요. 특히 이 화기운이, 여기 여러분들 화기운이 강하잖아요. 화기운이 극에 달하다 보니까 이 심신이 급격하게 지칠 수 있는 점을 각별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경오일주에게 병오년은 인내의 한계를 시험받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혼란스러운 생각에 잠식되지 않도록 명상이나 아니면 어떤 휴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자신을 돌보시는 그런 한 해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지금의 고통은 본인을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과정이니까요. 여러분들 서두르지 마시고 이 터널을 무사히 건너가는 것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버티는 것 자체가 곧 승리인 한 해가 될 겁니다. 한 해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신이 경오일주인 분들은 경오라고 남겨주세요. 적극적인 일주는 제가 영상 제작의 우선순위 등을 정할 때 참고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경술일주 보겠습니다. 일지에 술토 편인을 깔고 있죠. 고지를 깔고 있는 일주는 일단 마음에 품은 한, 그걸 이제 회한이라고 하죠. 이 회한이 많습니다. 그래서 종교에 심취하기도 하고요. 자기 확신과 고집도 강하기 때문에 이런 분들도 당연히 직장 생활보다는 독립적인 일이 잘 맞을 수밖에 없죠. 병오년의 경술일주는 이 술토가 세운의 오화를 만나서 여러분들 인오술이 지지에서 삼합이잖아요. 그래서 이 인과 오가 만나면 이걸 반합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강력한 화국이 형성되면서 네트워크가 완성이 되고 그리고 인생의 커다란 사회적인 성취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경술일주 같은 경우는 올해가 좀 기대되는 한 해인데요. 본인이 속한 조직에서 대체 불가능한 그런 존재로 인정을 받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본인의 가치가 시장에서 높게 평가되는 한 해가 될 겁니다. 특히 관인상생의 흐름을 타게 되니까요. 주변의 조력과 윗사람의 이끌어줌이 따르는 등의 결과 또한 매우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인오술 화국이 가져오는 변화의 파도를 여러분들이 두려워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이 흐름에 올라타시기 바랍니다. 특히 사주에 금기운과 수기운이 뒷받침이 된다면 올해는 인생의 중요한 문턱을 넘어서는 값진 합격과 어떤 승리를 여러분들이 맛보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기대되는 한 해니까요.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이 경술일주인 분들은 경술이라고 남겨주세요. 적극적인 일주는 제가 영상 제작의 우선순위 등을 정할 때 참고합니다. 감사합니다.